네, 지금부터 10홀, 11홀 공격 했던 영상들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라벌미 공격이고요. 지원받은 게 확인이 안되고, 일단은 바바킹, 아처퀸, 워든 말고 마법 스펠은 일단 분노 하나, 분노 둘에 지원받은 것까지, 그리고 얼음 마법이 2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이제 신속 3개에, 네, 그리고 해골 마법 하나, 독 마법 하나, 요 정도 되고요. 포인트는 신속과 분노입니다. 얼음 마법 얼려주는 거 2번 제외하고, 그리고 이제 스켈레톤이랑 독은 천천히 써주면 되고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실수투성이님. 일단 라바 투입하고 벌룬 들어가고 있고요. 뒤에서 바로바로 이제 미니언이 받쳐주고 있고, 얼음 마법 한번 쓰고, 네, 독마법 쓰나요? 독마법 안 쓰고 있죠. 정신없는 거죠, 지금. 네, 독마법 이제 썼고, 네, 그리고 워든 스킬. 그러면서, 신속이랑, 얼음 마법 한 번 더. 네, 요렇게 해서 쭉쭉 들어가고 있고요. 아하, 이렇게 해서 임페까지 부수고, 미니언이 뒤따라오면서 바로바로 부숴주니까 시간은 상당히 빠르게 해결이 되네요. 자, 워든, 아처퀸, 바바킹 다 살아남아서, 그리고 보시는 해골들은 스켈레톤 스펠을 쓴 거예요, 지금 이게. 근데 장벽 잘 부순다, 이거 해골들. 생각보다. 네. 그렇게 잘 부수는 건 아닌데 부서지네요. 요렇게 해서 삼별을 해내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라벌미 공격 하나 봤고요. 자, 그리고 또 11홀 공격이고요. 이번에도 라벌미입니다. 자, 두 번째 라벌미 공격, 실수투성이님. 자, 일단 라바랑 벌룬 투입하고 뒤에 바로 미니언. 지금 만렙 라바가 안쪽으로 쭉쭉 들어와서 대공질의 대공폭탄을 다 몰고 들어와서 맞아주고, 해골함정까지 꺼냈고, 해골함정 해결은 지금 얼음 마법이 하나가 잘못 나간 거죠, 저렇게 되면. 네. 지금 일단 하나는 독마법 써줘가면서 얼음 마법 하나는 잘 들어갔고, 자, 그리고 워든 스킬 써줘가면서 안쪽으로 쭉쭉 들어가주고 있고, 그러면서 임페 마저 하나 부수고, 해골 함정이 해결이 안 되고 있는데, 네, 지금 벌룬을 지금, 네, 이렇게 미니언, 바바킹, 워든 뭐 이렇게 해서 아직도 벌룬도 살아남았고요. 네, 바바킹, 아처퀸이 스킬 쓰면서 예, 방어타워 마저 부수고 남은 건 예, 이제 대공포 하나 7레벨짜리 그것마저 부서지고 또 3별을 해야 됩니다. 네, 이렇게 라벌미 두 번째 공격까지 보셨고, 그리고 네 번째, 자, 준선혜님 9홀입니다. 9홀한테 들어갔는데 일단 확인되는 건 쿼터라벌. 네, 지진 번개로 대공 하나 부수고 들어가네요. 오호. 그리고 예, 클성 꺼내주고 있고, 용이랑 뭐 지금 예, 마녀 나온 것 같죠, 마녀. 네, 지금 클성에서 아마 다 안 나온 것 같고요. 지상군 뭐 발키리인가? 예, 다 안 나왔고, 아니면 벌룬이라던가요. 지금 뭐 독서 가면서 잡고 있고, 자, 스킬 쓰고, 마녀는 해골을 계속 소환하죠. 네, 이제 마녀를 잡습니다. 네, 그리고 라바와 벌룬 투입. 자, 지원받아간 만렙 라바까지 해서 펜타라벌 되고요. 네, 펜타라벌 공격입니다. 10홀에 신속 써주고 분노 쓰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그러면서 네, 라바가 예, 3렙 라바라 펍이 좀 잘 안되고 있고, 뇌전 맞으면서 지금 해결이 되나요? 지금 되나요? 해결. 네, 지금 일단 라바는 펍이 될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아, 3렙 라바 세죠. 2렙에서 3렙이 좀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덩치 차이도 좀 있고, 예, 3개의 라바가 펍이 안 됐는데, 네, 요렇게 또 준선혜님이 예, 펜타라벌 공격으로 3별을 해야 됩니다. 솔직히 10홀이 9홀 들어갈 때요, 마법도 2칸이나 많고 인구수도 20이나 많고요. 예, 라바도 3렙이기 때문에 상당히 예, 3별하기 수월합니다. 솔직히 거의 웬만하면 예, 3별이 나오죠. 거의 100% 승률로, 확률로. 9홀이 2라바로 222의 인구수로 들어갈 때는 예, 마법 스펠도 2칸이나 적고 신속이 2개나 없는 거죠. 그때는 조금 이제 확률이 이제 뭐 8, 90%라고 치면 네, 이게 10홀은 거의 100% 정도 됩니다. 운영자님 영상까지만 보고요. 요렇게 해서 좀 짧게 하나, 예, 7분, 8분짜리로 해서 녹화, 예, 마치겠습니다. 지금 일단 펜타라벌인 것 같고요. 예, 골렘 안 쓰고 지금 벌룬부터 집어넣는 거 보니까 클성은 꼬셔내나요? 지금 못 꼬셔내는 것 같은데, 예, 신속 차라리 이럴 때는 쳐서 하나 써주는 게, 네, 대공을 하나 번개로 부수고 들어가죠. 그쵸. 근데 신속이랑 분노가 더 괜찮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 클랜은 대공을 부수고 시작하네요. 번개랑 지진으로. 이렇게 되면은 부숴야 될 건물들 겁나 많은데, 예, 분노랑 신속 하나씩밖에 안 남죠. 이게 얼마나 효율적인지 모르겠어요. 번개랑 지진 하나 안 썼으면은, 예, 무려 분노가 3개고 신속이 3개예요. 근데 지금 분노 하나에 신속 하나, 이게 과연 효율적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일단 대공 하나 부수고 들어갑니다. 일단 지원받은 만렙 라바까지 해가지고 펜타라벌 구성이고요. 분노 하나 먼저 써주고, 그다음에 한쪽에다 신속, 예, 써줍니다. 자, 그리고 삼별이 잘 나오니까, 예, 지금 운영자님 아마 9홀로 들어가신 것 같고요. 레벨상 유닛 레벨 구성으로 봤을 땐 9홀이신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이 클랜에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서로 이 대표들끼리, 저도 제 클랜 대표고, 이 다음 버튼 클릭 이 대표도, 이 사람도 실수투성도 대표인데 각자 캐릭을 하나씩 바꿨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실수투성 클랜도, 예, 클전 방송을 조금씩 이렇게 공격 잘 된 거 있으면, 근데 녹화 방송을 떠서 유튜브에 업로드도 시키고 방송도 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운영자님이, 네, 삼별을 해내는 영상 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11홀, 10홀, 예, 그리고 9홀까지 라벌 혹은 라벌미, 이런 펜타라벌 구성도 좀 봤고요. 요렇게 해서, 예, 녹화 방송 마치겠습니다.